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무서운데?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무서운데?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에그박사의 동물 도감. 무서운데 귀여워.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에그 박사.
웅박사입니다.
<laughs> 자, 저희가 온 이곳은 어디냐?
하하! 산속에 있는 계곡입니다.
시원한 계곡에 저희가 왔다는 사실. 우와!
물속에 사는 친구들 찾기 빙고 게임!
빙고? 빙고 게임?
누구냐 넌?
누구냐 넌?
누구냐 넌? 누구냐 넌? 무서운데 귀엽다.
무서운데 귀엽다.
귀여운데 무섭다.
귀여운데 무섭다. 누구냐 넌?
웅박사!
어?
저게 뭐야?
빙고판이다.
빙고판이다, 빙고판.
계곡 생물 찾기 대결!
자, 이렇게 해서
빙고판에 적힌 생물을 찾아 두 줄을 먼저 완성하는 사람이 이기는 대결!
오,
자, 저기 보니까 일단은 다슬기, 개구리, 버들치, 가재, 새우, 달팽이, 잠자리, 유충.
아, 애들.
아니, 거미는 계곡에 사는 생물 맞아?
물속에는 안 살지만 이렇게 이 나무에 굉장히 많습니다. 계곡 주변에.
오, 이상한데?
<laughs> 이따가 만나볼까?
그리고 중간이 보면은 가장 중요한데 중간 지금 비어있어.
히든 동물 찾기!
히든 동물?
히든 동물? 시작! 시작!
벌써? 벌써?
시작!
준비가 안 됐는데요.
자, 일단은 저에게 도구가 있습니다. 도구. 이 도구를 가지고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일단 다슬기. 아, 자, 도구를 내려두고 가장. 와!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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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벌써 찾았어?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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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찾았다! 찾았어! 예! 바로 다슬기라는 생물이라는 사실.
다슬기는 깨끗한 물이 흐르는 강이나 계곡의 바위에 여러 마리가 모여서 살아.
다슬기 인정!
자, 거미도 바로 찾을 수가 있어요. 따라오시죠. 자, 짜, 짠, 짠, 짠. 여기 잘 찾아보면 거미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유령 거미 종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계곡 주변에 많이 살고 있고요. 우리 집 안에서도 많이 살고 있습니다.
집유령 거미는 습하고 어두운 곳을 좋아해. 거미줄에 걸린 먹이만 먹고 직접 사냥하지는 않아. 몸은 작고 다리는 길어서 먼지처럼 보이기도 해.
거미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자, 거미 이렇게 채집했습니다. 거미 인정인가요?
인정이요.
네, 감사합니다.
박사가 거미 찾았대요.
거미요? 웅박사 거미 찾았다고요? 거미? 다행입니다. 자,
에그 박사, 이거 좀 빌려갈게.
그거 내 건데. 내 거야, 그거.
니께 내게 어디 있어 지금. 물살이 지나가는 곳에다가 설치를 해주고요. 이거 돌을 이렇게 막 좀 흔들어 보면 뭐가 나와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중에 뭐 하나는 걸리지 않을까요? 자, 물고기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짜짜짜짜짜. 아, 얘는 안 되나? 얘. 이 친구도 생물이거든요. 날도래벌레.
우리 날도래 유충은 물속에서 돌과 나뭇가지를 실로 엮어 집을 짓고 물속에 떠다니는 작은 찌꺼기를 먹어서 강을 깨끗하게 만들어줘.
내가 히든인가요? 숨어 있었으니까.
어! 어! 여러분들, 찾았습니다. 강도래 날도래 집. 아! 아! 빙고! 빙고, 빙고, 빙고.
근데 어떡해.
네.
박사가 막 찾았대요.
강도래 날도래 찾았다고요?
오케이.
와, 지금 일단은 물고기가 헤엄치는 게 보이는데 잡을 수 있을까? 자, 와, 물고기가 제 발 주변에서 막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 그렇지. 쉽게 잡힐 리가 없지.
도망가야지. 평!
와, 다슬기는 진짜 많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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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물고기 잡았어! 어! 어!
아, 빠졌어. 도망갔어요. 아, 다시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자, 제가 한번. 세상에 없나 또? 없네. 아우, 없네. 일단은 버들치 잡으면은 개구리만 잡으면 되거든요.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여기. 이런 데 있어요. 이런 데. 앗. 앗. 어? 어? 이거 잠자리 유충. 잠자리 유충 아니에요?
어?
잠자리 유충 아니에요, 이거? 마사이 잠자리 유충 같은데? 거의 1년 같은데?
잠자리 유충. 맞아요.
맞잖아, 이거!
근데 너무, 너무 작은데요?
아니, 일단 넣어보겠습니다. 아니, 잡은 것 같은데?
우리 잠자리는 유충일 때는 물속에서 살다가 여러 번 허물을 벗으며 점점 커져. 마지막에 허물을 벗으면 날개가 생겨 하늘을 날 수 있어.
자, 그럼 일단 저희가 전략적으로 봤을 때 저는 개구리 버들치를 한번 노려보고요. 자,
나는 가재를 잡아야겠네.
가재. 아!
에? 이거는 똥 아닌가요, 똥? 이쪽에는 있을까요?
살살, 살금살금.
여기 있습니다.
찾아! 찾아!
찾았습니다.